마을을 한 바퀴 돌고 다시 골목길로 들어섰습니다. 이 개평마을의 많은 한옥 중에서 중심 역할을 하고 있고, 그리고 최고 고택인 일두고택을 가기 위해서 지금 이 길로 접어들었는데, 보다시피 바닥에는 큰 강돌로 이 길을 조성해 놨습니다. 납작한 돌들을 바닥에 깔았다고 해서 박석포장이라고 하는데, 이런 그 돌길을 까는 이유는 보통 마차가 지나가는 도로에 주로 이렇게 깔게 되는데, 여기도 그 옛날 마차가 쉽게 다닐 수 있도록 박석포장을 해놨겠죠. 오른쪽에 높이 솟아있는 솟을 때문에 바로 일두종택으로 들어가는 대문치가 되겠습니다. 와, 지금 안을 살짝 봐도 안에 있는 건물들이 범상치 않은 것 같네요. 주변을 대략 한번 살펴볼게요. 저 앞에 큰 노송이 보이고 있고, 그 옆에 기역자 형태의 웅장한 건물이 보이는데 저건 사랑채겠죠? 그리고 이쪽 건물은 글쎄 잘 아직 파악이 안 되고, 저쪽 자그마한 건물은 금방 알 수 있겠네. 뭐 화장실, 직관이겠죠? 그리고 솟을 때문에 붙어있는 좌측 두 개, 우측 두 개의 방은 머슴들이나 아니면 손님들이 쓰던 사랑채가 아니라 행랑채일 것이고, 와, 노송도 노송이지만 우측에 또 큰 나무가 하나 보이네요.
와, 지금 노송 바로 밑에까지 와 있는데 지금 가까이 오니까 나무 모양새도 굉장히 형세가 대단하기도 하지만 글쎄 수령이 엄청나게 돼 보여요. 일두고택이 1570년대 축조됐다 그러는데 그때 심었으면 글쎄 몇 년? 약 한 450년 정도 됐다는 얘기일까요? 와, 그리고 이쪽에 잣나무 비슷한 나무가 있는데 저 나무도 수령이 만만치 않네요. 바닥에 배수로처럼 보이는 게 있는데 이게 아마 비가 오면 이쪽으로 물을 빼는 곳인가 봐요. 이 건물이 뭘까요? 굉장히 큰 규모의 건물이 보이는데 이게 사랑채가 있으면 보통 안채가 있는데 안채는 보통 사랑채 뒤에 있단 말이에요. 옆에 비켜 있는 거 보니까 이게 아마 안사랑채 같아요. 보통 그 세도 가문이나 한옥에 많이 지어져 있는 집 보면은 사랑채가 있고 안사랑채가 있고 두 개가 있던데 아마 이것도 안사랑채로 보입니다. 와, 지금 저리 들어가는 또 문이 하나 보이는데 저쪽 들어가면 아마 느낌이 안채로 들어가는 그런 문인가 봐요. 이 건물에 불을 뗄 수 있는 지금 아궁이가 보이는데 실제로 이 아궁이가 불을 뗀 자국이 지금 보여요. 검게 지금 연기가 그을린 자국이 보이는데 최근까지 이용한 그런 느낌이 막 듭니다. 저쪽에 보면 작은 또 사리문이 하나 보이네요. 아, 사리문이 아니라 담장과 담장 사이에 있는 것은 사주문이라고 참 그렇게 불렀던 것 같아요. 어쨌든 사주문을 막 나가니까 작은 건물이 하나 보이는데 이게 일두고택과 연결되어 있는 건물인지 아니면 외부 건물인지는 모르겠네요. 아무튼 이 사주문을 나가게 되면 또 외부로 연결되는 이런 문인 것 같아요.
저 앞에도 건물이 하나 있고 그 오른쪽에 또 사주문이 하나 있는데, 야, 건물은 크지 않지만 이 출입문 하나도 걸작인 것 같아. 나무로 깎은 작품들. 와, 저기 큰 가옥이 보이는데 저게 아마 안채 같습니다. 보통의 큰 사대부 집들은 집의 구조가 크게 보면 바깥 주인이 외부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공간인 사랑채의 공간, 그리고 안주인이 살림을 하고 애들을 케어할 수 있는 공간인 안채의 공간으로 크게 구비를 되는데, 안채가 있는 공간들은 살림을 해서 그러는지 안채에 딸려 있는 부속 건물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뭐 애들도 자야 되고 아니면 곡식을 또 보관할 수 있는 곳간도 뭐 필요했겠죠. 야, 여기 사주문 문짝에는 태극 문양이 뭐 크게 그려져 있네. 안채 옆에 있는 작은 건물은 단청이 지금 화려하게 지금 그려져 있는 거 보니까 지금 이 집안의 사당인가 봐요. 통상 이렇게 사당은 단청을 컬러풀하게 화려하게 그려놓더라고요. 아, 그럼 아까 태극 문양도 사당으로 들어가는 출입문이었네요. 와, 여기는 그 백채에 지금 시커멓게 그린 자국들이 최근까지도 진짜 사용하는 불을 뗐던 그런 건물 같아요. 지금 일두고택을 쭉 돌아보면서 정말 이 고택이 대단하다는 게 뭐냐면은 건물은 굉장히 깔끔하게 돼 있어요. 벌써 한 400년, 500년 된 건물인데도 이렇게 잘 관리가 됐을까 싶을 정도로 깨끗하게 정리가 돼 있어요. 근데 통상 고택들 가면 복원한 흔적들이 사실 굉장히 많이 보이는데, 이 일두고택은 물론 일부는 뭐 약간 그 수리하거나 복원을 했겠지만 큰 부분에 있어 가지고는 수리한 적이 안 보여요.
과거 조선시대 건물, 조선시대 그 목재 그대로인 것처럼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 일두고택이 규모도 크고 그렇지만은 이 관리가 워낙 잘 돼서 정말 굉장히 의미 있고 대단한 건물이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요. 물론 그렇게 해서 이게 국가 민속문화재로 지정이 되었겠죠. 아무튼 이 건물을 보면 볼수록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이 대청마루도 굉장히 넓기도 하지만 나무들이 잘 관리가 돼갖고 윤기가 쫙 흘러요. 그냥 그 현대식이 아니라 정말 고풍스러운, 그리고 시간의 흐름이 나무 나무 하나에, 그리고 그 기와장에도 다 묻어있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안채에서 지금 부속 건물들을 바라보고 있는데 여기선 건물이 참 많네요. 곳간이나 아니면 애들이 생활했던 그런 건물들이었겠죠. 안채에 지금 처마 끝에 보이는 모습들인데 대나무로 만든 광주리가 보이네요. 여기에 누군가 꼭 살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드네요. 살짝 문을 한번 열어볼까요? 지금 방 안인데 특별한 가구랄지 이런 것들은 없는데 이불하고 작은 장롱만 지금 하나 보이네요. 아마 객들이 오면 이용하는 방이지 않겠나 싶으네요. 저쪽에 빨래가 널어져 있는 거 보니까 누가 좀 거주하고 있나 봐요. 아, 맞아요. 이쪽에 사셨던 그 따님이 언론에서 잠깐 말씀하던데 종손이 살고 있다라고 이야기했던 것 같아요.
이 건물이 지금 곡간채인 것 같아요. 지금 이게 지금 광인 것 같은데, 오, 철로 된 문구도 대단하죠. 이게 지금 나무로 된 절구통. 와, 자연 그대로인 나무를 잘라서 절구를 만들었네요. 아우, 작품입니다. 절구도. <laughs> 문고리 문양이 참 예뻐요. 그죠? 아, 이건 돌로 만든 절구통인데 우리네 부모님들이 썼던 그런 절구하고 비슷하네요. 야, 역시 참 부잣집은 부잣집이에요. 지금 곡간채에 지금 광들이 굉장히 지금 많이 지금 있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 와, 여긴 이 집이 사용했던 생활용품이랄지 독이랄지 이런 것들을 좀 모아놨는데, 괜찮아요. 담장과 건물 사이에 지금 모습들인데 비가 오면 다 운치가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야, 석가래가 참 한옥은 보기 좋은 것 같아요. 석가래에 비친 그 원목 그대로의 모습, 그리고 세월이 흘러서 약간의 퇴색된 모습들은 더더욱 보기 좋은 것 같고요. 고택의 중심인 안채 부분을 다시 한번 쫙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출입문 바로 옆에 또 아궁이가 보이네요. 여기는 가옥도 많지만, 야, 출입문도 참 많이 있네요. 몇 개나 있을까 지금. 내가 거쳐온 게 지금 대략 한 3개 이상은 된 것 같은데, 오, 저기 앞에 또 있네. <laughs> 아, 이게 진짜. 와, 우측에는 정말 큰 곡간이 있는 또 곡간채 건물이 딱 버티고 있네요. 한번 살짝 더 실례해 볼까요? 와, 이게 뭐죠? 와, 나무로 만든 뒤주네. 제가 어렸을 때 우리 집에 작은 뒤주가 있긴 했었는데, 와, 이건 정말 뒤주 자체가 엄청 크네요. 이쪽 안에다가 곡식을 막 넣어놨었겠죠? 역시 부잣집은 틀리긴 틀리네.
저는 진짜 건물도 건물이지만 그때 사용했던 그 생활용품들도 정말 이렇게 잘 보관해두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네 할아버지와 할머니들이 살아가는 모습들을 건물도 건물이지만 오히려 저런 용품에서 더 우리는 알게 되고 또 더 의미가 더 있는 것 같기도 해요. 야, 근데 이 공터가 갑자기 보이는데 이거는 뭐였을까? 혹시 텃밭으로 썼을까요? 채소를 가꾸기 위해서? 지금 보고 있는 건물이 곡간채인데 곡간채가 전부 백지가 지금 나무로 지금 되어 있네요. 아마 환풍, 습도 이런 것 때문에 나무로 지금 만들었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드는데, 아마 조상들의 오랜 경험으로 인해서 저런 지혜가 생겨났겠죠. 저 앞에 소설대문이 있는 대문채가 보이는 거 보니까 와, 이제 한 바퀴 다 돈 것 같으네. 건물도 많고 면적도 넓어서 그런지 시간이 참 걸리네요. 아까 시간이 없어서 사랑채를 제대로 못 봤는데 가까이 가서 한번 봐야겠네요.
양복 마을에 가면은
사랑채 자체가 높게 축대를 쌓아서 짓다 보니까 돌계단을 몇 개를 받고 올라가야겠네요.
여기는 이 개평마을 작네.
와, 현판이 지금 뭐라고 적혀있죠? 문헌세가? 무슨 뜻일까? 문헌세가라고 돼 있는데. 아무튼 와, 이 사랑채 자체가 굉장히 웅장하게 만들어져 있어요.
그 전통 마을의 어떤
이쪽에도 사자성어가 크게 지금 벽에 붙어 있는데,
마을
충효제의? 지금 무슨 뜻이지?
소나무가 많이 있고
아니네. 충효절이네. 충성스럽고 효도하고 절개를 지키고 의리를 지키라 그런 뜻인가 봐요. 근데 보통 우리가 현판을 좀 보게 되면 그렇게 크지 않는데 이거는 진짜 엄청나게 크게 적어놨네요.
와, 지금 이게 대척 마루가 있는 누마루인데, 와, 정말 고풍스럽기도 하지만 나무 색깔도 세월의 흔적 때문에 아름답게 이게 변해갔고, 그리고 대청마루에서 저쪽 그 앞마당 쪽으로 바라보는 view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이상으로 일두고택을 대략 한번 봤는데, 시간이 나면은 천천히 천천히 한번 그 고택을 감상하면서 돌아보면 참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맑은 하늘에 새가 울며 사랑의 노래 부르면서.